다 아는 사람 있으면 안 재밌어. 다 모르구만. 나 여기 나오면 쪽팔려 뒤진 줄 알았어. 쪽팔리면 되잖아. 아, 그나저나 솔직히 맞네. 오늘 우리가 엿을 팔기 위해서 밤낮으로 연습을 솔직히 해버렸어요. 근데 여러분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지? 그렇지. 아이고. 자, 우리 그러면 딸 둘, 아들 네 놈을 낳는데 껄쩍지근해. 내가 시집도 보내고 장가도 보내야겠는데 오늘 잘 보고 우리 언니들 하나씩 골라이. 우리 딸들 나와라.
신는 사이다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함께 하자. 종이 울려서 정답 맞추리. 빙고 맞춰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자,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멀리 달려 빨리 달리자. 신는 사이다 썰매를 타고.
오늘은 조금 혼자 안 했어. 그리고 또 우리 썩을 놈들 한 번 더 봐야지. 우리 딸 이뻐 안 이뻐? 이뻐! 미스 코리아 나왔다. 미스 코리아. 미스 코리아 가갖고 뒤에서 총 쏘다 왔다 우리 딸들이. 우리 아들 준비됐냐? 음악 큐!
얼마나 얼마나 산타 할아버지는 웃는 애들에겐 선물을 안 주신대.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대.
그거 하나 딱딱 못 맞춘다. 에휴. 야, 잘 서라, 잘 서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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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거지 같은 새끼가 거지같이 서고 있네. 그나저나 엿을 팔아야겠는데 여기 내가 비밀을 알려줄란 게 잘 들어야 해요. 우리가 따라다니는 사람이 있어. 우리 거지들을. 누구냐? 소매치기가 있어. 소매치기 조심해야 해. 자, 그러면은 지갑 있는 거 봐봐. 지금 빨리 지갑 있는 거 봐봐라고. 지갑. 소매치기가 골라가는 게 있어 없어?
이 명함 있어? 있어? 자, 그러면은 3,000원씩만 꺼내놔. 3,000원씩이, 우리 먹고 살아야 게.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인사를 해야 해, 또 우리 어른들한테. 자, 우리 엄마 아버지 만수무강하시라고 우리 각설이가 인사 올립니다. 그렇지. 역시 우리 니 썩을 남자가 못되냐? 뭐디요? 그래. 자, 우리가 또 엿을 팔란 게 우리 한 태풍 늦춰갖고 가보려고. 자, 우리 딸들 엿팔러 가고 우리는 또 엿을 딸들이 팔려면 열심히 또 해줘야 되니까 신나게. 아니, 춤을 거지같이 춰야 해요. 자, 우리 아들놈도 썩을 놈 아들인가 딸인가는 모르겠는데 엿 팔 준비 됐는가? 어이, 그리, 그리, 그리. 자, 그러면 엿을 팔러 가고. 야, 어디냐, 어머니, 빨리 주워 담아. 어디냐? 아, 쪽팔리게 니네 왜 그러냐, 진짜. 아, 그러니까 쪽팔리게 해라. 이씨. 자, 음악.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숨 넘어가겠다, 진짜. 야, 지금 조심하. 자, 엿 팔러 가라잉. 자, 엿 많이 팔아주세요, 여러분.
행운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선행으로 드립니다. 애우와 둥실 두둥실 말 잘 듣는 아이에게 기쁨을 듬뿍 전해주고 개구장이 아이에게 즐거운 꿈을 나눠주죠. 애우와 둥실 두둥실 두리두리 둥실 두둥실 애우와 둥실 두둥실 두리두리 둥실 두둥실 내일 향한 소년에게 푸른 꿈을 전해주고 뒤없이 수줍은 소녀에게 꽃샘 꿈을 나눠주죠. 배우와 둥실 두둥실 두리두리 둥실 두둥실 배우와 둥실 두둥실 두리두리 둥실 두둥실.
우리 또 여기 이름을 이쁜 딸 노래소리 듣고 싶은 분? 우리 딸 노래소리 듣고 싶은 분? 가자. 이 동네는 다 양반만 산다.
영감 저쪽에 앉아 있어. 저쪽에 앉아 있어.
우리 딸 노래 듣고 싶은 분? 우리 딸 노래 한 곡 듣기 전에 잠깐 하나 멘트 하나 날릴까라. 우리 딸 노래 한 곡 부르면은 싹 뒤집어져 버릴 것입니다. 예. 우리 송대관이가 노래를 부르면 지금 재미없어요. 송대관이는 분위기 좋고 좋고 아이고, 좋은 그 근데 그 옆집에 그 강진이라고 있지, 땡벌이 나는 허다 집다 게 땡벌. 음악 강원도 아리랑 주세요.
우리 딸들 여 많이 팔았는가? 예? 여 많이 팔았냐고. 그래요? 그래, 오늘은 우리가 특별한 날이니까 광덕원에 와서 우리 엄마 아버지 즐겁게 만수강무하시라고 엿을 줬는데 엿 묵었어? 안 묵었어? 에이, 엿 먹고 저쪽 사람. 야, 어디 그러냐? 야, 알았다, 야. 가버려. 뭐더냐, 아야, 너. 아, 참.
그지라 놀아보자. 에헤이. 얼씨구 얼씨구 잘한다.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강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우르르 하고 돌아가서 강설이다 강설이다. 강설이는 주먹이고 돌아서 강타령 가정유장 영유장 강덕이는 삼유장 옆에 옆에는.
아니, 아버지 왜 맨날 끄고요? 안 나와, 나오는 거 없어. 빨리 있어. 자, 마지막으로 즐겁게 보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우리 엄마 아버지. 메시지를 몇 자 써갖고 왔는데 어머님들이 읽어주실런가 모르겠어라. 큰 소리를 읽어야 할 텐데. 알지 않습니까?
읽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아이고, 똑똑한 어린이구만. 자, 하나, 둘, 셋.
거지들아 놀아보자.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